시장의 스카이.
시장이야. 오!
한 명 남았습니다.
바로 내려왔네.
해줬는데.
춘향아 Y 한번 눌러봐. 데미지 올라간다.
Y?
응. 멋있어.
이거 하고 딱 one tap one tap 내면 진짜 인정.
어.
오케이, 간다.
Let's go.
어?
자신감이지 발소리는.
어.
One tap one.
One tap은 입으로 하는 게 아니야.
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의 last.
Heaven last.
Heaven 오멘.
내가 먼저 할게.
그럼
A로 가도 되긴 해.
없어서. 아 그래?
너 낚시 자리 쓰자, 동아야. 어?
A.
다시 B 가는 거 어떤데?
좋다 좋다.
궁 끊는 거 아니야?
좀 빨리 끊었는데 이거?
뭐야, 그럼 어디 가야 돼?
이거 다시 heaven 간 걸 수도? 저기 B?
왔으면 포탑에 걸렸을 텐데 이거.
공표시 좀 많이 그거 됐는데? 많이 빨리 살아났는데?
오, 깜짝이야!
어? 있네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아 이거 붕어가 이겼어.
아 벌써 이겼어. 세리프인데.
아이 북리프인데 이거 어떻게 져?
스파이크 확보.
붕달인데 어떻게 져?
붕달은 좀 그런데?
뭔가 이상한데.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잡았어?
아 이거는
이야.
야 이거, 야 이거는
좋았다 좋았다.
와 뭐야.
야 이거는 너무 뽀록이네. 아니 이거는
자, 총 한 자루.
총점.
난 진짜 개 잘했다 생각해요.
역시 이미 나갔어.
뭐임? 버그임?
이미 팔렸어.
뭐임? 핵슴? 뭐임? 개뽀록 지리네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mid, 한 번 더 mid.
이 억가단들.
어 뭐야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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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아니 사이퍼가 어떻게 정확히?
뭐야 진짜?
어, 아니 나 가만히 있어 나 안 보였는데 날 갑자기 쏴보네. 뭐지?
A가 뚫렸는데.
포탑 파괴.
와 감블러 이걸 보여주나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네?
에?
<laughs>
알고 있는 것 같은데.
오! 아니 야 너 뭐 야,
또 이런 또 이런 샷을 또
이거거든.
진짜 이상한데?
얘가 되게 이상하네.
너 내전에서 춘향이 이기기 힘들다고 이 새끼.
직감에는 한계가 있어.
또 벌써 구입한 거야?
아 끝났나?
나 히어로가 될게. 다들 추앙할게.
춘향아 차라리 선한 영향력 행사해보는 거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 까비.
<laughs>
그럼 신청해.
신청했어.
50원만 더 써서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확실한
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지.
너무 선해서 난 살 돈이 없는데.
이거지, 이거지, <laughs> 마음이 아픈데.
그게 진짜 선한 거야.
그래.
재장전 중.
니네도 한번 어?
상대는 나다.
어?
누구야?
내가 아니라 춘향이 갔어.
난디?
아,
스팅어?
왼쪽 구석에.
나온다 나온다 왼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와이드.
이 자식 봐라. 이 자식.
에이스.
이어?
아, 존나 웃기네.
어?
아니 제트 진짜
저리 비켜.
무빙을 저렇게 치는데 내가 맞네.
설치되었습니다.
위기의 감블러.
와, 와 이춘향 와.
이벤트 샷.
어, 아니.